감정일기장 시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위 화면은 감정일기장의 인터페이스 초기 화면이며 아래 화면은 표정 분석 정확도를 올리기 위한 가이드라인입니다. 계속해서 플레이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네, 일기장 쓰기, 다시 보기, 게임하기 등의 세 가지 선택지가 보이는데요. 우선 일기장 쓰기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일기장 쓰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선택지와 현재 날짜와 시간을 보여주는 인터페이스가 나오게 됩니다. 이어서 오늘 날짜에 해당하는 요일을 선택하면 질문이 화면으로 송출되면서 일기장 쓰기 기능이 시작됩니다.
앞으로 하고 싶은 일과 그 계획을 말해주세요.
사용자는 질문에 대해 녹음 시작 버튼을 눌러서 답변을 기록할 수 있으며 녹음 도중에 표정 분석을 위한 사진이 찍히게 됩니다. 정확한 표정 분석을 위해 녹음 중에는 아래 화면에 나오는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선문대학교를 졸업하고 프로그래밍 전문가로서 네이버, 카카오 회사를 목표로 열심히 실력을 키워서 꿈을 이루고 싶습니다. 우선 정보처리기사 자격증을 준비를 시작을 할 것이고, 감정일기장을 활용해서 목표하고자 하는 기업의 면접을 준비할 것입니다.
네, 이어서 답변이 끝난 후 오른쪽에 보이시는 분석 버튼을 누르게 되면 사용자가 답변했던 음성과 녹음 도중 촬영했던 표정 사진을 토대로 감정을 분석하고 점수를 매겨 그 정보를 저장합니다. 분석 시간은 약 1분 정도 소요되고 요일별로 질문이 3가지 준비되어 있으므로 본 시연에서는 일기장 다시 보기 부분에서 분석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기장 다시 보기입니다. 다시 보고 싶은 일기의 해당 요일을 선택하면 그날의 감정 분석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리 분석한 결과인데요. 음성 분석의 결과로 많이 사용한 단어와 감정 점수를 확인할 수 있고, 표정 분석의 결과로는 질문별 표정 사진과 감정 점수를 확인할 수 있으며, 종합적인 결과 또한 환산 점수와 권고사항으로 표시됩니다. 마지막으로 감정 게임하기 버튼입니다. 좋은 음악을 들으면 도파민이 생성돼 사람의 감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생각하여 노래를 들을 수 있는 감정 리듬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노래를 선택하여 플레이하고 박자에 맞춰 사방에서 날아오는 노트를 터치를 통해 원판을 돌려 점수를 획득하는 방식입니다. 본인의 스코어 기록이 가능하며 노래 리스트도 바꿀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감정일기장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